외래 회송이란 인하대병원에서 중증 및 급성기 치료를 받은 후 지속적인 치료, 관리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 집 근처 병의원에서 편안하게 진료받을 수 있도록 의료기관을 연결하는 서비스입니다. 외래 회송이 필요한 경우는 거주지 근처 병원에서 진료를 희망하거나 급성기 치료가 완료됐을 때 정기검진만 필요하거나 약 처방 및 경과, 관찰이 필요할 때 주치의와 상의 후 외래 회송을 통해 집과 가까운 병의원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외래 회송 시의 좋은 점은 집 근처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어 방문이 편리하고 진료 비용이 절약되며 정기적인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데 용이합니다. 또한 빠른 진료로 시간이 절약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외래 회송 절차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담당 주치의와 회송 가능 여부 상담 후 회송을 결정합니다. 회송이 결정되면 첫 방문센터 회송 창구에 방문합니다. 회송 전문 상담 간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가장 적합한 동네 병의원을 선정합니다. 발급받은 서류를 희망하는 회송 병의원에 제출한 후 진료를 받습니다. 여기서 잠깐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회송병원은 어떻게 선정되나요? 인하대병원과의 협력기관을 비롯하여 집 근처 병의원으로 회송하며 환자분과 상담을 통해 가장 적합한 병의원을 찾아드립니다. 외래 회송 후에 인하대병원에서 다시 진료를 볼 수 있나요? 회송 후 상태 악화 시 언제든지 인하대병원 진료가 가능합니다. 진료 예약 시 외래 회송 상담 창구 032-890-3500으로 전화주시면 빠른 진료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. 회송 상담은 출입구 우측에 위치한 첫 방문센터 회송 상담 전용 창구로 오시면 상담 전문 간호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인하대병원 진료협력팀은 환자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.